네, 최규리의 국회톡 뉴스입니다. 오늘의 소식입니다. 이달 7일 더불어민주당 등 야3당이 이태원 참사 대응 부실 책임을 묻겠다며 공동 발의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의 탄핵 소추안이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여권에선 성토가 쏟아졌는데 대통령실은 8일 국회 본회의에서 이상민 장관의 탄핵 소추안이 가결된 것에 대해 의회주의 포기라며 의정사의 부끄러운 역사로 기록될 것이라고 짧고 굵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는 기자들과 만나 대한민국의 모든 국정은 대통령, 그리고 의회와 사법부도 마찬가지로 모두 헌법과 법률에 따라야 한다며 국무위원 탄핵은 헌법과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했을 때 추진할 수 있는데 이상민 장관은 어떠한 헌법과 법률도 중대하게 위반했는지 아직 드러난 게 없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우리나라는 입법, 사법, 행정, 삼권 분립 체계로 운영되는데 만약에 한 축에서 헌법과 법률에 따라 이뤄지지 않는다면 다른 한 축에서 잘 잡아주기를 기대한다고 부연했습니다. 이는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3당의 탄핵 소추안이 헌법과 법률에 어긋난다는 뜻으로 시사되며 탄핵안을 넘겨받은 헌법재판소를 향해 옳은 판단에 대한 기대감을 피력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앞서 국회는 8일 회의를 열고 찬성 179표, 반대 109표, 기권 5표로 이상민 장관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가결했습니다. 69석의 거대 야당이 민주당의 당론으로 탄핵 소추안 발의를 추진하고 정의당, 기본소득당이 공동 발의에 참여하면서 야3당에서 찬성표가 쏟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국무위원에 대한 탄핵안이 국회를 통과한 것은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결국 이에 따라 이상민 장관의 직무는 즉각 중지되었습니다. 국회가 탄핵 소추서를 헌법재판소에 제출하면 헌재는 180일 안에 최종 탄핵 여부에 대한 결론을 내려야 하는데 만일 9인의 재판관 가운데 6인이 이를 찬성할 시 이상민 장관은 파면됩니다. 이러한 사태에 행정안전부는 당분간 차관 대행 체제로 운영될 전망입니다. 이상민 장관의 탄핵 소추안이 대변인 명의가 아닌 대통령실 명의로 나온 데 대해서도 여러 의견이 오가고 있는데 대통령실 관계자는 국무위원회 탄핵안이 의결됐다는 건 굉장히 큰 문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실 전체 명의로 내는 게 맞다고 설명하며 이상민 장관 탄핵 소추안에 대한 대통령실의 부정적 견해를 전했습니다. 한편 이 입장은 사실상 대통령의 입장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헌법재판소의 현명한 판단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최규리 기자였습니다.